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보성파워텍이요. 1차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정확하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매도 물량에 걸치면서 지금 조정을 맞이하고 있어요. 아직 이 강력하게 물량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2차 상승은 나올 거고요. 약간의 추가 하락이 나올 확률도 있어요. 이 7,000원 부근 박스권까지. 왜냐면 볼린저 밴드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 이격을 좁히는 당분간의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근데 결국에 보성파워텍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력설비 말 그대로 원전 테마주로 묶여 있어요. 원전 2기 건설 방침으로 인해 다시 한번 보성파워텍 1차 상승 나왔지만 아직 시세 안 끝났어요. 원전 테마는 계속해서 강력하게 갈 거니까 이 해당 구간에서 특히 고가에 계신 분들은요, 눌림목에서 휩소가 나와서 반등이 나올 때 이 자리를 물타기 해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보성파워텍 이렇게 원전 관련된 종목 제가 저희 증권사에서도 미친 듯하게 노리고 있어요. AI 시장이 성장하는 만큼 결국에 원전 시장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성파워텍 다시 한번 증권사 17개 증권사들도 노리는 대응 자료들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010-5729-3736번으로 보성파워텍 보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단타 종목과 실시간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확실한 수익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매일 오전에 이렇게 시초가 종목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6일 CNS도 하루 만에 20% 이상 폭등 나왔고요. 보성 파워텍도 마찬가지야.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건데 우선 원전 시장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때요? 지금 다시 한번 국내든 해외든 원전 시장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AI가 상승하면 할수록 결국에 엄청난 전력을 먹어요, AI가. 그러기 때문에 원전은 무조건 될 수밖에 없고요. 한국의 원전 기술은요, 미국도 계속해서 어때요? 원전 인력난의 독자 건설이 불가능해서 한국 참여가 필수다라고 할 정도로 국내의 원전 기술은 전 세계에 알아주는 정 tier의 top tier. 그래서 이 원전을 짓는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AI 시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미국도 AI 센터를 계속해서 지어야 되는데 결국에 어때요? 트럼프는 AI 패권 시장을 주도하기 위해 원전에 올인을 했고요. 그래서 국내 원전 기업의 SOS까지 치고 있고요. 그러려면 어때요? 한국 정부가 원전에 와서 지어달라 그래야 돼요. 이 정도면 국내 원전 기술은 탑이고요. AI가 시장이 뜨면 뜰수록 우리는 뭐예요? 결국에 원전 랠리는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1차 상승 이후에 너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몰렸기 때문에 박스권 안에 갇혔어요.
자, 말씀드린 대로 보성파워텍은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장대복, 장기로 보면요, 신고가를 돌파했어요. 그래서 피로도로 인해 눌렸는데 어때요? 지금 8,000원 부근에서 이제부터 7,000원 박스권 사이에 갇혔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도 어때요? 계속해서 이 박스에서 물량 소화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악성 매물이 있었던 요 자리를 돌파를 하는데 어때요? 매집해주는 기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거래량 터지면서 전 박스권 돌파했죠. 지금도 같은 자리예요. 이 매물을 뚫고 신고가는 갔는데 이때 있던 악성 매물이 빠르게 쏟아지면서 지금 이 8,000원에서 7,000원 구간, 이 8,000원에서 이 7,000원 구간 물량 소화를 조금 하고 가려고 지금 이 상태가 지금 눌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원전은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에 올라갈 거예요. AI 성장은 멈추지가 않고요. 지금은 모든 게 AI와 로봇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이게 눌림목이 왔을 때 우리는 무조건 매수해야 될 자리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자리 노리셔야 되는데 조용히 외국인들이 매집 비중을 최근에 늘렸다가 뺐다 움직임을 만들어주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원전주는 오늘 2026년 2월 3일 날 뭐 대한전선 같은 것도 어때요? 15% 이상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원전 쪽으로 수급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다시 거기에 더불어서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국내에서는 다시 한번 코스닥 쪽으로 연기금이 1400조라는 엄청난 총알을 투자하기로 했어요. 코스닥 상승을 위해서. 그러려면 어때요? 이런 보성파워텍처럼 다시 한번 코스닥에서 원전 관련된 끼가 있는 종목들의 연기금 자금까지 뒷받침이 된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폭발적인 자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대신 이게 지금 요 박스권 물량을 조금 소화해 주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7,000원 부근까지 떨어졌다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불러요? 매수급소. 그러기 때문에 원전주가 다시 한번 움직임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강한 상승이 올 때까지 손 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시초가 단타로 분명히 수익을 내다가 그 현금을 여기서 비중을 강하게 태워서 올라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타이밍 싸움이요. 결국에 연기금이 언제 어느 타점에 얼마나의 물량을 넣어주는지 코스닥에. 그래서 이 반등 자리가 언제쯤 오는지는 제가 계속해서 시그널 체크하고 들어올 때마다 저희 소통방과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나는 코스피 5,000, 코스닥 1000이 돌파했는데 내 계좌 사이즈 2배, 3배, 최소 2배 못 늘렸다라고 하신 분들은 반성하시고요. 지금 어제 상황 보셨죠? 시장이 급격한 하락이 되더라도 지금은 절대 하락할 장이 안 만들려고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와요. 그 뜻은요, 우리가 지금 눈앞에 있는 돈이 정말 많다라는 뜻이고요. 그 돈 빠르게 주워 담아야 된다는 뜻이고요. 아직 내 계좌 사이즈 못 늘리신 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챙겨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5-579-3736번으로 보성파워텍에 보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도와줄 수 있으니까 집중해 주시고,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 설마 아직도 언론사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유튜브에서 남들이 다 오르고 나서 추격 매수라고 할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 아는 정보로는 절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을 계속해서 전달 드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삼표시멘트도 고터 테마주 여러분들에게 강한 상승 종목 잡아드렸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종목을 담아가셔야 될 때요. 코스피가 벌써 4,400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2026년은 5가지 외국계 증권사들이 한국 대불장을 맞이해서 2배 이상 매집량을 늘려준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데 그 테마가 바로 이 5개예요. AI 반도체, 조선중공업, 2차전지, 바이오, 방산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이런 종목 쳐다보지도 않고 중간에 탑승하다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끝까지 갖고 가야 될 종목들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JP모건의 전망과 해외 증시들은 이미 국내 시장을 5,000포인트, 강세장은 6,000포인트까지 해서 수치적 검토까지 완료가 됐어요. 평균 6,000포인트 상승은 코스피가 46% 상승이고요. 5,500포인트는 28% 이상의 평균 종목들의 상승이에요. 근데 2025년 SK하이닉스가 61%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반도체 중심을 끝까지 끌고 가시고 반도체 안에서도 우리가 하반기까지 밀고 나가서 주력주로 끝까지 잡아가야 될 종목들이 있다. 왜? 바로 valuation, 코리아 discount가 해소가 되면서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시 한번 2배 이상 매집량을 재유입시켜주는 종목과 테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트럼프가 내년에는 로봇을 밀어준다라고 해서 상반기에도 로봇 육성 정책 수혜와 하반기에도 2차전지와 같이 휴머노이드 이렇게 관련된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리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일정에 맞춰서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될 종목들이 따로 있고요. 상반기 그리고 지금 3분기에 끝내야 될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투자사들이 한눈에 볼 수 있는 지금 너무 많은 방대한 자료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17개 국내 증권사들의 핵심 종목들만 정리해놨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선취매가 가능한 정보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정보는 퍼질수록 힘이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타이밍, 말 그대로 제가 문자 발송과 일정과 엠바고 정보는 저희 소통방에서 다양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짜 뉴스에 속으시는 게 아니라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절대는 수익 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만 아는 엠바고 정보로 수익을 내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뉴스들을 정리해드리고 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확하게 정보, 수급, 시그널 매매를 통해 제가 동양고속도 11월 19일 날 이 시그널, 말 그대로 수급 시그널이 떴을 때 고속터미널 재개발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서 이 녹색깔 캔들 보이실 거예요. 이후에 이평선 열면서 8,800원짜리 종목이 15만원 이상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액트로라는 종목 또한 시그널이 뜨고 나서 이평선이 열렸어요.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그널 정보를 통해 잠재가치 있는 종목, 히든 정보들을 이용해 완벽한 지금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량 늘려주고 시그널 발표 이후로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우리가 최바닥 라인에서 끌고 가야 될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해주는 종목을 지금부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보이시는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과 다시 한번 대응 자료집을 지금 바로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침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 빠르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